네, 안녕하세요. 멜론입니다. 오늘은 이제 월요일, 월요일이고요. 저는 지금 어디일까요? 정말 오랜만에 여기 양재 왔어요. 양재. 예, 양재 오랜만에 한번 와봤고, 아, 오늘 월요일이고 또 축구 경기가 있어요. 축구 경기가 여덟 시 반인가? 그 아시안컵 대한민국이랑 이제 바레인전이 있는데, 아, 오늘 과연 축구 경기도 있는데 또 월요일이고 <laughs> 콜 상황이 좋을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한번 양재 오랜만에 한번 와봤고요. 대기해서 또 괜찮은 콜, 예, 잡아보겠습니다. 네, 지금 시각은 이제 일곱 시 이십삼 분이고 로지상으로 기사님 칠십팔 분 정도 나오고 있어요. 아, 정말 오랜만에 오네요, 양재. 아, 콜 잡고 양재 온 적은 있어도 최근에 양재까지 일부러, 예, 대중교통 타고 온 적은 없는데 오랜만에 한번 와봤고요. 네, 대기해 보겠습니다. 예, 대기하다가 이 화성 신동, 그러니까 동탄인데 조금 좀 더 밑에 있죠. 예, 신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. 요 콜 잡기 전에 송도가 오만 원이 잠깐 깔려가지고 오만 오천 원 되면 잡으려고 그랬는데 한참 있다 빠졌어요. 뭐 모르고 빠졌는지 모르겠고, 예, 저한테는 이제 오만 원까지 보였었는데 오늘 좀 내려가고 싶었어요. 예, 그래가지고 송도도 좀 고민을 했었습니다. 화성 신동 가는 콜 잡았고 신동 가서 이어갈게요. 이제 화성 신동 왔습니다. 슈퍼주니어 멤버 <laughs> 아니고요. <laughs> 신동이고, 아, 목동 이쪽에서도 콜 뜨문뜨문 떠요. 예, 제가 몇 번 잡아봤는데, 아, 일단은 여기 십일자 상가 쪽 생각하고 있거든요. 아, 인근에서 좀 콜이 뜨면 좋겠네요. <laughs> 보니까 앞에 지금 그 자전거 있거든요. 지쿠터 자전거. 자전거 타고 이쪽 간만에 목동 가서 대기해 볼까요? <laughs> 제가 여기 몇 번 모험을 해봤는데 간만에 모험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예. 아, 이 콜은 네, 목동 쪽으로 좀 이동해 볼게요. 네, 자전거 타고 여기 목동 쪽으로 왔는데요. 아, 올 때 이쪽, 이쪽으로 왔어요. 이렇게 이렇게 왔는데 여기 길이 이렇게 다 막혀 있는 거예요. 지금 그 공사하느라고 길을 깔고. <laughs> 그래가지고 다시 이렇게 삥 돌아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. 예. 그래서 시간이 <laughs> 조금 더 걸렸어요. 어, 길을 깔고 있더라고요, 지금. 예. 아스팔트를 깔고 있어가지고, 아, 그래서 왔고, 아, 지금 축구 하고 있어가지고 여기저기, 예, 막, 아, 아, 골을 넣은 건지 아니면 뭐 못 넣어서 아쉬운 건지 사람들 소리가 들립니다. 여기서 좀 대기해 보고요. 없다 싶으면은 뭐 신불자 상가 쪽으로 가든지 뭐 북광장 가든지 일단 여기서 대기해 볼게요. 오랜만에. <laughs> 아, 아까 양재에서 대기할 때 커피를 한 잔 마셨더니 아, 또 화장실이 급해가지고, 예, 빨리빨리 화장실 찾아가지고 갔다가 다행히 콜 하나 잡았어요. 예, 보여드릴게요. 예, 올라가는 콜입니다. 예, 수지 풍덕천동이고요. 예, 수지 가서 이어갈게요. 예, 풍덕천동 왔습니다. 예, 수지구청역이 멀지 않아요. 예, 착지 나쁘지 않죠. 근데 조용합니다. <laughs> 예, 조용해요. 지금 축구는 후반전 진행하고 있을 것 같고요. 아, 여기 수지구청 쪽 가가지고 대기해 볼게요. 이쪽 조금 더 가면 이제 여기 수지 외식타운도 있고, 그리고 이쪽, 이쪽 먹자. 예, 이쪽 먹자에서 콜이 뜰 수 있죠. 그리고 이제 수지구청 주차장에서 출발하는 콜도 있을 수 있고요. 좀 있어 보다가 콜 없다 싶으면은 뭐 이동, 이동해야겠죠. 이동하면은, 아, 정자역이나 판교? 아, 오늘 <laughs> 월요일이고 축구도 해가지고 어딜 가도 콜이 이렇게 많을 것 같진 않은데 일단 대기해 보겠습니다. 아직도 콜을 못 잡았습니다. 여기 수지구청 쪽 오고 한 사십 분 정도 지난 것 같은데, 아, 축구 경기가 좀 전에 끝났어요. 그래가지고 경기 끝나면 좀 터질 줄 알았는데 아직 조용하거든요. 아, 많이 죽고 있네요. 좀만 더 대기해보고 없다 싶으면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, 되도록 여기서 잡으려고 그랬는데 콜이 없네요. 네, 좀 더 대기하다가 여기 외식타운, 예, 수지 외식타운 쪽에서 오류동 가는 콜을 잡았어요. 예. 아, 근데 정말 오랫동안 대기했네요. 피크타임인데 오늘 정말 콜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 반경 좀 넓혀놔도 콜이 이렇게 많이 보이진 않더라고요. 예. 일단 오류동 가서 이어갈게요. 예, 여기 이제 오류동 왔습니다. 예, 오류초등학교 인근이고요. 예, 오류동역도 그렇게 멀지 않아요. 아, 시간이 좀 더 걸린 게 대기를 좀 했어요. 고객님이랑 만난 건 금방 만났는데 여기 세 콜짜리였거든요. 근데 이제 제가 태운 손님이 제일 약간 막내였나 봐요. 그래가지고 다들 이제 보내고, 예, 보내고 출발하느라고 한 십 분 정도, 예, 대기한 것 같아요. 예, 여기 이제 길 건너면 여기 버스 다니거든요. 아, 저희 집까지 가는 백육십 번. <laughs> 백육십 번도 있고 팔십팔 번도 있고. 제가 어딜 갈 거냐면 영등포로 해가지고 아, 여의도역 쪽으로 갈 거예요. 일단 백육십 번 타는 게 제일 나을 것 같거든요. 영등포 가다가 잡을 수도 있고, 어, 못 잡으면 여의도에 내려서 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팔십팔 번 버스가 먼저 와가지고 버스 타고 예, 영등포 그 다음에 여의도 쪽으로 이동하다가 영등포 못 가서 <laughs> 여기 신도림 쪽에서 내렸어요. 요콜 잡아가지고 홍제동 가는 콜이에요. 예, 홍제동 가서 이어갈게요. 여기 이제 홍제동 왔고요. 여기 이제 홍제 삼거리 버스 정류장에서 어, 엠버스 타야겠네요. 엠버스 아마 환승 될 거고, 엔 삼십칠 번 버스 타고요. 쭉 왔어요. 쭉 와가지고 여기 지금 신사역, 네, 신사역 쪽에서 내려가지고 신사동에서 한번 대기를 해볼게요. 아, 로디상으로 기사님 한 백 분 정도 나옵니다. 많이 계시네요. 네, 대기해 보겠습니다. 대기하고 있고요. 와, 방금 상계동, 상계동 제가 자배 걸어놨는데, 노원엔도, 네, 노원도 걸어놨는데 상계동 사만 원이 딱 보이자마자 눌러 그랬는데 바로 없어지더라고요. <laughs> 아깝게 못 잡았습니다. 예. 더 대기해 볼게요. 네, 대기 오래 했고요. 네, 의정부 콜 잡았어요. 네, 의정부 가서 이어갈게요. 네, 의정부 왔습니다. 아, 오늘 처음으로 팁을 받았어요. 네, 팁 오천 원 받았습니다. 오천 원. <laughs> 아, 여기 이제 의정부동이고, 아, 좀 이동하면은 이제 의정부역이에요. 아, 일단 그쪽으로 이동할 거고요. 아, 콜이 뜨면 다행인데 분위기가 엄청 조용합니다. 예. 어, 이쪽에서는 이제 그 도봉 쪽이나 노원 쪽, 예, 택트에서 내려가시는 기사님들 계시거든요. 아, 기사님들 좀 모아가지고 내려갈 수도 있고, 아, 콜이 뜨면 좋은데 <laughs> 지도를 좀 보여드릴게요. 저는 여기 있습니다. 회룡역이랑 의정부역 사이고요. 이제 의정부는, 의정부역 인근은 이쪽이 구시가지고 이쪽이 신시가지죠. 그래가지고 지금 신시가지 쪽에서 노원 나가자고 하시는 기사님도 계시고 그런데, 일단은 아, 저도 이동을 좀 하겠습니다. 일단 예. 뭐 구시가지 쪽으로 가도 되고요. 지금 내려가는 삼십육 번 버스가 아직 있을 수 있거든요.
아, 막차 지나갔네요. 예, 삼십육 번 버스 막차 지나갔고요. 이쪽에 한 한 시 오십 분쯤 지나가네요. 예. 일단 콜 좀 쏴보고요. 못 잡으면은 택트리라도 해서, 예, 내려가야죠. 예, 저는 지금 어디일까요? 아, 거기 이제 의정부에서 택트를 시도를 계속 하는데, 일단 그 함께 이동하기 카카오로 요청했는데 뭐 아무도 연락이 없으세요. 아, 그래가지고 혼자서라도 좀 이렇게 택시를 잡아봐야겠다. 그래가지고 이제 협의를 좀 보려고 하는데, 아, 안 태워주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좀만 더 시도해보고, 어, 세 시가 넘어가면 거기 옆에 편의점 하나 있더라고요. 거기서 그냥 욕이나 좀 하고, 그쪽에 네 시 십일 분 정도에 그 백육 번, 백육 번 버스 첫 차가 이제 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여기 하고 그냥 첫 차 타고 복귀해야겠다 하고 다 시도를 하는데, 택시기사님이 얼마에 갈 거냐요. 그래가지고 제가 혼자니까 사천 원을 말씀드렸는데, 아이, 지금 기본 요금이 지금 얼만데 사천 원이냐고. 그래서 오천 원은 줘야지 하셔가지고 여기 오천 원에 왔습니다. 예. <laughs> 여기 지금 도봉동, 예, 도봉동이고요. 아, 솔직히 협의 잘 보면 뭐 한, 한 삼천 원에도 오시는 기사님도 계시는데, 아, 그래가지고 순간 그냥, 아, 그냥 택시 기사님 보내고 요기하고 그냥 첫차 타고 올까도 생각했는데, 아, 날씨도 춥고, 예, 지금 영하 팔 도 정도 찍히거든요. 아, 집에 와서 밥 먹자 해가지고 오천 원이나 내고 왔네요. <laughs> 아, 그럼 오늘 여기서 복귀하겠습니다. 차계부 정리하고 마감할게요. 예, 마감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총 다섯 콜 탔고요. 예, 수익은 십사만 원 좀 못했네요. 예, 마지막에 이제 의정부 간 콜 팁 오천 원 받은 거를 택배비로 다 써버렸네요. <laughs> 예, 오늘 이렇게 탔습니다. 아, 오늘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. 저는 이렇게 아까 저기, 어, 수지 구청 쪽 있을 때도 반경 좀 넓혀서 봤는데 콜이 별로 없더라고요. 뭐 월요일이기도 하고 또 축구 때문에 그런가 싶기도 하고요. 아, 축구 끝나면 좀 터질 줄 알았는데 <laughs> 그러지도 않았고, 예. 다들 저보다 잘 타셨죠? <laughs> 예, 오늘 이렇게 탔습니다. 예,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